티비 오늘은 추파춥스 슬라임 저번에 그거 느낌이 좋길래 다른 것도 다른 색깔도 한번 사봤어요. 아까 저번에 파란색과 흰색이었는데 결국에는 하늘색이 됐잖아요. 이번에 왠지 주황색 됐들? 왜냐면 빨강색. 근데 빨간색이 작아요, 대신에. 음, 빨간색이 적어도 왠지 될 것 같긴 하지. 아니야, 안쪽에 파묻혀 있는 거일 수도? 자, 이쪽에 약간 옆쪽에 붙어서 그런지 약간 굳은 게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옆에 왠지 몰라도 약간 굳은 게 있어요. 옆에 이쪽에 슬라임 붙어가지고 아예 굳어버린 게 조금 있어요. 일단은 그거는 일반 슬라임에 묻지 않게 옆쪽에다 해놓고, 아 맞다, 제가 있전에 하석발굴 하는 그런 것들도 제가 사봤거든요. 자, 그래서 자, 나중에 플레잉 해볼 건데 물에 오십 분, 아니 오 분 아니면 십 분 정도, 오 분에서 십 분 사이로 넣어, 넣으라고 해서 제가 영상 찍는 동안 지금 넣어놓고 있어요. 먼지 묻은 건 진짜 싫고. 어, 진짜 느낌 대박. 안 되지. 다시. 주... 오! 오! 지금 주황색이 되어가는 것 같거든요. 약간 진한 노랑 같기도 하고 연주황 같기도 하고 그런 뜻이네요.
지금 우리 엄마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몹시 바쁜 것 같습니다.
저녁 준비합니다.
뭐라고요?
저녁밥 준비합니다.
네. 방금 전에 시작한 거죠.
네.
자, 여기다 인생 손가락을 찍어보려 했는데 저쪽으로 슬라임이 날아가 버렸어. 물론 영상에서는 안 찍혔겠죠. 제 느낌상 이쪽 있으니까 잘 안 보였을 거예요, 영상에서. 인생 손이 잘 안 보이네. 영상에서 저한테 보이는데 약간 근데 뾰족하게 내보였어요. 손가락이 무통이 아니라. 약간 근데 색깔 보면 망고 색깔이라고 들지도 않나요? 잠시만. 눌려서 저도 사실 바풍 어떻게 하는 건지 사실 잘 몰라요. 근데 이게 특별히 좀 더 잘 되더라고요. 맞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고요. 아우. 자, 오늘 영상을 여기에서 마쳐야 될까요? 한 조금만 더 해요. 한 육 분 몇 초까지만 할게요. 한 육 분 삼십 초 정도까지 할게요. 어. 슬라임 바풍 박살내기 검색. 이렇게 눌리고 눌리고 또 눌리고. 야.
진공청소기 윙, 윙, 쭉쭉쭉, 왁, 왁! 옷에 묻을 뻔. 제 말은 오입니다. 어, 오 같이 갔네. 와! 늘어난다! 색깔이 꽤 예쁜 것 같지 않나요? 색깔이 색깔 저는 마음에 들어요. 이거 근데 색깔, 근데 슬라임 똑같은 슬라임이라도 똑같은 색깔이 이 종류의 슬라임이고 똑같은 색깔 들어있는 슬라임에도 색깔 조금씩 다 다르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왜 안에 넣는 거를 한 양에 다 똑같이 하지는 못하잖아요. 딱 그걸 차이나게 할 수는 없잖아요. 제가 이걸 이렇게 머리카락을 제거해주고, 아, 머리카락 왜 이래 많아? 어? 영상 시간 내가 말했던 시간 이미 지났네? 제가 육 분 삼십 초에 그만둔댔잖아요. 그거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몰랐다. 꾸 따봉 좋아요 따봉 좋아요 아, 따봉 좋아요 따봉 좋아요. 어, 따봉이 좋다는 게 아니야. 이거는 따봉 자세이고 이거는 우리 좋아요 표시죠. 좋아요 표시. 아, 맞다. 그리고 거기에 거기에 보면 혹시 혹시 그 아래쪽에 구독 중이라고 적혀있지? 적혀있거나 아무것도 안 적혀있지. 맞지? 구독 중이라고 방금 전에 눌려서 구독 중이라고 안 그렇고 그냥 구독이라고 적혀있어요. 그걸 한 번, 딱 한 번만 눌러주면 돼. 어, 눌리고 그걸 다시 한 번 더 눌리면 안 돼. 알았지? 약속, 약속. 내가 지금 오, 슬라임 왜 자꾸 위에 조금 남냐? 슬라임이 좀 많나? 아, 영상 시간이 너무 기네. 그렇다면 제가 넣어볼 거고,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어, 안 끊어지네. 안녕. 다시.